저희 집에 오랜만에 댕댕이가 와 있어요. 음. 사촌 언니 강아지인데 그거 뭐야, 오늘 하루만 저희 집에 좀 맡아달라고 해가지고 저녁에, 아마도 저녁에 오늘 다시 데려간다고 합니다. 되게 오랜만에 저희 집에 댕댕이가 있네요. 꾸가 한 살이에요. 애기예요 아직. 애기 애기 애기. 자라. 미안해 깨워서. 자. <laughs> 언니 없으면 낑낑댈 줄 알았더니 <laughs> 잘만 자네. 언니가 섭섭해하겠다, 꾸가. 그 귀여워. 나중에 산책도 나가자. 지금 얘 때문에 일찍 일어났거든요. 얘 어디야? 아, 얘 댕댕이. 그래가지고 제가 곧 있으면 이사를 가잖아요. 근데 거기가 이제 처음으로 음, 제 마음대로 꾸밀 수 있는 그런. 어, 왜? 왜, 왜, 왜? 오빠, 왜 그래? 응? 응? 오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 괜찮아? 응? 괜찮아? 아유, 궁금해? <laughs> 어쨌든 갑자기 이야기가 끊겼는데, 어쨌든 제가 이거 전체적인 인테리어 같은 거를 어떻게 할까 계획을 한번 짜보려고요. 음, 거기 수납장이 우드색이거든요. 나무색 수납장이 기본으로 옵션으로 딸려있는 게 우드색이니까 우드 플러스 화이트 톤으로 가는 게 제일 깔끔할 것 같아요. 음.
이게 정말 뭔가 베이직한 느낌이죠? 우드 플러스 화이트. 그러면 침대를, 저는 침대는 프레임 없는 거, 프레임 없이 매트리스에다가 그거 뭐야, 밑에 다리 있는 그런 일체형 매트리스만 사려고요. 프레임은 없이. 그러면 커버를, 이불 커버를 베이지? 베이지 아니면 화이트로 하는 게 낫겠죠? 아, 저 혼자 이렇게 이사하는 거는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을 못 잡겠어. 오빠 어렵다. 지금 입이 심심해서 식빵 구워가지고 잼 발라 먹으려고요. 잼. 초점이 왜 이러죠? 왜 빨리 초점을 잡지 못하지? 아, 이게 얼그레이 밀크 잼이거든요. 음. 근데 유통기한이 좀 지났어요. 먹어도 되겠지? 맛있다. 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여러분, 서른 잘 보내셨나요? <laughs> 전 오늘도 약속을 왔습니다. 아, 여기다. 팔월의 양 여기다. 음. 팔월의 양.
자, 저거 민트색 전문 어? 민트색 저거.
한번 보자.
이건 다 이렇게 돼 있네.
보자.
일단 치킨 남방 시켜야 돼.
오, 응, 당연하지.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대.
당연하지.
나 파스타도 먹고 싶어.
야, 어제 이월에만 이거 먹어보자.
찹스테이크.
이게
카레 못 먹어. 아, 그러면 이거 시키자, 파스타.
그래?
이렇게 세 개 시키자.
그래?
음료는? 안 해?
왜 다 고양이가 있지?
아, 여기 고양이류 약간 소품 이런 거 다 파시는.
아, 고양이가 진짜 사람다운 모습인데? 이렇게 하면 존나 웃겠지?
어?
어, 이거 불만인데.
와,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그래서 진짜 유한 찍어줘. 너의 감성 믿을게.
어, 아, 잠시만, 존나 부담돼.
<laughs>
맛있겠다.
야, 피클 개 많이 먹는 거야, 이제 얘들아.
한 다섯 번 정도 리필 받을.
음, 이게 맛있다.
이거 다 맛있는데?
다 먹어봤나?
이건 먹었어. <laughs>
야, 지인님께 인정한다고 전해줘.
야, 마늘 섞어서 먹으라던데?
음, 진짜 맛있다.
아, 체지가 여기 좋아한다 했지?
아, 걔 거의 사장님이 인수할 정도로 왔어.
아, 그 정도야?
응, 나 이거 나오면 괜찮아?
니 어깨 정도야. 뭐 안 나온다고 그렇게 섭섭해하시더만.
응.
그러니까 별이 없었어. 내 나오면 존나 반가워.
맞아, 맞아.
어, 나다 나다 이러면서.
근데 존나 못 나오면 개빡침.
어, 맞아.
<laughs>
근데 정말 얘가 절묘하게 나는 다 잘, 잘 가려져 있어, 나는.
일부러 다 가리지.
여러분, 이거 귀걸이 어때요?
들이대보세요. <laughs>
아, 데이터가 너무 느려서.
카페 어디 갈 건가요?
저기 너무.
우와.
야, 그릿? 어? 그릿 뭔가 삼덕동에 있는 것 같던데?
들어본 것 같아.
맞지, 맞지, 맞지?
들어본 것 같아, 나도. 아, 야, 브릴리언트 여기도 유명하던데 요즘.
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브릴리언트.
어? 그릿 영어 교습소 개안지.
어?
아, 요즘 그리고 여기 강아지 있는 것도 유명하잖아. 시바견 이런 거.
아, 나 개별로야, 아,
알겠어.
아, 얘 걔 무서워하잖아.
개별로래.
아, 야, 이거 두산동에 있음.
아, 야, 여기도 가보고 싶었음. 버건디.
계산 도와드릴게요.
코코아.
어디?
코코아.
맛있겠다.
카라멜이래.
카라멜 개오랜만에 먹고 싶다.
그럼 부케도
응. 머리 적혀 있어?
부케도 비르 캐러멜, 맥주 카라멜.
아.
야, 이거 사장님이 주셨어.
오, 어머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좀 브레이크 타임이 있다.
우와. 우와. 초콜릿 받았어요.
사장님의 인심.
헉, 사람 좀 있는데? 사람이 좀 있는데?
어머. 설마 저 밖에서 사는 사람 다 웨이팅 리스트 아니겠지?
헉, 이 추운 날에 지금 헉,
내가 웨이팅 나 죽을래. 아, 설마 저거 왜?
또 튕겼어요. <laughs> 아, 저번에도 튕기고 오늘도 튕기고.
사람들은 카페만 가나 봐요.
<laughs> 우리도 <laughs> 그중 하나. 그래가지고 동성로로 그냥 넘어갑니다. 삼덕동 가려고 했는데 삼십 분 걸리면 <laughs> 너무 좀 개발.
개오바띠.
아, 오바.
나 오버초코. 나 오버초코.
오버초코?
어, 입이 너무 커. <laughs> 어, 저기 입이 너무 커.
오버초코? 이거는 뭐지? 블루큐브 라떼.
이게 큐, 거의 얼음이 샷인 거예요. 그거 녹으면서 이렇게 라떼 되는 거.
아, 아, 이거 진짜 존, 이거 인스타 맨날 올라오잖아.
어. 몰라.
빈 유리잔에다가 이렇게 큐브 같은 거를 하나 하고 우유 쫙 넣는 거.
이거 하나 시켜볼까? 이거 하나 시켜볼까? 시켜볼까요, 하나?
이랑 아이스. 그 유리잔에 나오는.
네, 똑같이 나오세요. 모양도 똑같이.
그러면 따뜻한 걸로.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네.
큐브랑 달라떼는 아이스만 가능하세요.
네.
네, 네.
네, 저희 카드 주시면 가- 결제해서 갖다 드릴게요.
나 현금.
한꺼번에 줄게. 자, 만 이천 원 배.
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만 이천 원.
내가 목내까 찌내까 진짜 개고민했어.
나 항상 잘 묵내는 편.
아, 씨. 빠낼걸, 씨. <laughs>
그, 나 만 이천 원 주면 돼, 식당.
어.
이거 카페는?
만천 약간 옷, 어?
감사합니다.
이거 멋있다니까.
너무 예뻐.
맞지? 이쁘지?
그냥 먹지 마.
나 이거 따르면 돼? 아, 이거 따르는 것도 찍어야 돼?
어, 찍어, 찍어.
한디?
거기에 들어.
그죠? 내 손 빨간 거 화상 입었어?
아, 손 개 예쁘게 나왔는데?
진짜?
김수진 손은 예쁨.
진짜
아, 손 예쁨.
어? 손은 예뻐.
손은 예쁘나. <laughs> 손 예쁨.
야, 저장 눌렀음?
아니, 눌러라. 잘 찍었지?
어, 잘 찍었다. 스토리 올리셈.
아, 잠깐만.
니 또 어디 갈 데 있나니? 나? 응. 야, 근데 이십일 일이 동경이 생일이거든?
어, 슛이 나오네?
편지를
안 가려줘도 돼.
이거 어. 방금 전에 김치 하면 안 가리던데.
야, 이거 다 동영상 찍었어?
야, 근데 여기 와이파이 뭐야?
물어봐.
주인공이.
와이파이 뭐예요? 저기.
어, 야, 근데 개 춥다, 이거 먹었는데, 와.
어때? 길라임씨 나. 길라임씨.
김라인 씨. 여자들은 이래. 그치?
초코까지 다 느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맞지?
근데 초코는 맛없을 수가 없지.
야, 마, 마셔봐.
반반 먹어서 반반 진짜 맛있지?
어, 쭉, 약간 쭉 들이켜야 돼.
커피 반, 녹차 반, 어, 술 반 이렇게.
술이야? 음.
아, 술이란다. <laughs> 이렇게 말차 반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 들어가라 들어가라. 잘 먹어라. 니 커피, 니 크림 먹었지?
응. 아, 쭉 더 들이켜야 돼.
야, 야, 아직 커피가 안 나오고 있다.
더, 더, 더 숙여. 더, 더, 더.
크림 이거 지가 다 먹겠다, 이씨.
내 말이 다 처먹겠네, 씨.
어, 길라임씨 투네. <laughs> 어, 얘 잠은?
알겠습니다. 잠깐만. 지금 올리브영 대구 본점에 다녀왔는데 얘가 지금 <laughs> 이마, 이마에 큰 거 받았는데 안에 내용물은 하나밖에 없어요.
따라하나.
<laughs>
너무 쪽팔려. 왜 준 건지 모르겠어.
아, 여러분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시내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아, 아이고야. 아까 전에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올리브영 본점이 대구 거기 동성로에 진짜 큰 게 생겼거든요. 삼 층짜리. 그래가지고 거기 갔다가 필요한 거 이것저것 사고, 그리고 아리따움도 들렸는데 여러분 제가 아리따움에서 구독자님을 만났어요. 진짜. <laughs> 아, 지금 생각해도 너무 놀랬어. 섀도우 보고 있는데 뒤에서 이렇게 저기요 이러길래 딱 봤더니 혹시 모모엔님 가가지고 제가 진짜 아 너무 놀래가지고 막 친구한테 <laughs> 어떡해 이러면서. 근데 전 진짜 아무것도 못해드려. 구독자분께서 이거가 그 자기 최애 그거 섀도우인데 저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진짜 너무 아 계산 끝나고, 어, 한 번 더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이미 가셨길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게, <gasps> 근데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예쁘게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음, 너무 감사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것저것 세뱃돈을 받은 걸 탕진했기 때문에 한번 하울을, 미니 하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리브영. 지금 진짜 큰 게 생겨가지고 올리브영 대구 본점 한정으로 요런 쿠폰도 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만 원 이상 사면 보라색 요런 약간 에코백 같은 걸 주고, 오만 원 이상 사면 럭키박스를 주더라고요. 제가 또 누굽니까? 프로 소빌러죠? <laughs> 그래서 럭키박스를 받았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저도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열어? <laughs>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아, 이렇게다. 아, 맞다. 아, 됐다. 짠! 오, 어, 뭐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대박. 우와, <laughs> 발 샴푸, 발 샴푸 샘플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오, 보타니킬 마스크, 마스크팩도 들어있고 뭐 진짜 많아요. 헉, 대박. 그리고 이거 메디힐 마스크팩? 이건 뭐지? 음, 음. 어디 거죠? 세바메드? 세바메드, 오. 클렌징 바. 클렌징 비누겠죠? 헉, 비누도 들어있고요. 헉, 와우. 진짜 많은데? 진짜 뭐 이런저런 선크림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하나 다 읽기에는 조금 많은데, 아, 에센스, 이것도 에스, 또 에센스랑, 헉, 이건 뭐지? 헉, 립크레용! 루즈 아쿠아렐. 어, 이게 본품인가? 이게 본품도 하나 들어있다고 했거든요. 이건 것 같아요. 쫙 뜯어봅시다. 색깔이 약간 코랄 느낌인데, 아, 핑크.
요런 느-, 아이고, 아니. <laughs> 요런 느낌입니다. 아, 나 바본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바르기 힘든 거지? 요런 느낌의 립이에요. 괜찮은데? 음, 되게 촉촉한 타입의 립 크레용이네요. 이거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프랑스 제품이네요. 지금 밑에는 뭘 발라놔가지고 정확한 색감은 뭐 나중에 알 수 있겠죠? <laughs> 어, 어쨌든 진짜 뭐가 많이 들어있네요. 와우. 그리고 이거는 솜! 솜을 다 써가지고 이것도 솜 하나 사고요. 또 요거 유명한 리얼 테크닉의 미라클 스펀지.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오테르말 미스트, 온천수 미스트. 그 제가 유튜브에서 미스트로 한번 이렇게 닦아주고 뭐 클렌징하는 그런 루틴을 봤거든요. 한번 따라 해보려고 큰 미스트를 사왔습니다. 집에서밖에 못 쓰겠어요. 근데 휴대용은 <laughs> 제로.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뭐야 마스카라를 안 하거든요. 제 그거 뭐야 겟레디위미나 저 브이로그 중간중간에 이거 하신, 하는 거 보면 메이크업 하는 거 보면 마스카라를 한 번도 안 했어요, 제가. <laughs> 근데 친구가 야 마스카라가 마스카라의 유무가 얼마나 중요한 줄 아냐면서 그래가지고 하나 사봤습니다. 제 이게 뭐 응. 히로인 그거 키스미의 히로인 메이크 볼륨 앤 컬 마스카라 이엑스 일 번 메가 블랙 한번 시도해보려고요. 음. 네, 올리브영에서는 이렇게 샀어요. 이게 비싸서 그렇지 뭐 딴 거는 딱히 산 게 없죠. <laughs> 그 다음에 아, 아리따움도 갔는데 아리따움에서는 팩을 많이 샀어요. 아리따움 요거 프레시 파워 에센스 마스크, 녹차랑 뭐 해조류, 알로에, 티트리 뭐 요 라인으로 샀습니다. 다 수분 진정 라인. 뭐 딴 거는 뭐 전 수분 진정으로 많이 사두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마몽드 에센스 플라워, 플라워랩 에센스 마스크 수선화, 이것도 수분입니다.
그 다음에 그 요거 친구랑 지금 원 플러스 원 하길래 하나하나씩 해가지고 샀어요. 이거는 모노아이즈 글리터 콘서트입니다. 깜짝아. 은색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에이, 보이나? 아, 네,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예뻐요. 되게 약간 골드랑 은이랑 실버랑 핑크 글리터가 이렇게 섞여 있는 건데 진짜 예뻐요. 그리고 에, 구독자님이 주신 요거 모던 파탈이라는 컬러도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아, 진짜 진짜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진짜 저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뭔 말했는지 기억도 잘 안 나요. 그래서 그냥 어, 가, 봐주셔서 감사하다는 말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진짜 이거 생각지도 못한 선물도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동. 약간 버건디? 약간 브라운 그런 느낌의. 와우, 예쁩니다. 여기 살짝 여기 보이시죠? 빛이 지금 여기 있어가지고 나만 볼 수 있어. <laughs> 저만 볼게요. 저만. 약간 붉은 브라운? 불, 붉은 브라운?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어, 예뻐요. 예쁘다. 음. 아, 그리고 브러쉬 또 하나 샀습니다. 스몰 아이섀도우 스머징 브러쉬. 요런 약간 총알 느낌의 브러쉬인데 음, 하나 필요해서 샀습니다. 아씨, 안 들어가. 네, 망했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교보문고 가가지고 책도 하나 샀어요. 여기 속삭이는 자라는 책인데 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추리소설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프로파일러 분이 쓰신 책이라고 해요. 소설? 응, 실화 기반 소설이니까. 그래가지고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이북으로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시내 나간 김에 샀습니다. 빨리 읽어보고 싶어요. 빨리 읽어보고 리뷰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이 작품은 실화라고 믿기 힘들 것이다. 이런 식으로 적혀있죠. 음.
네, 저의 쇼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돈 받았다고 바로 쓰는 이 프로소빌러의 <laughs> 굳은 신념. 그리고 너무 피곤하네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쇼핑하는데 <laughs> 기가 다 빨렸어요. 그러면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얼른 씻고 자야겠어요. 음, 마음에 드는군. 그럼 안녕!